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친구들, 2022년이 시작되고 한 주가 지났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한 주 동안 살았나요? 이번 주는 곧 있으면 방학을 하거나 아니면 이미 방학을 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방학을 어떻게 보낼 예정인가요? 겨울방학, 특별히 이제 새로운 학년으로 올라가는 방학을 보내고 있을 텐데, 이번 방학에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한번 그 목표를 지켜가는 삶이 방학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1학년이 되는 친구들은 뭔가 책을 조금 더 읽어본다든지, 아니면 2, 3학년 친구들은 어떤 운동을 해본다든지, 아니면 어떤 책을 몇 권을 읽어야겠다라든지 목표를 세워보면서 한번 지켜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전사님이 원하기로는 하나님을 조금 더 알아갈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진짜 진짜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우리가 다 같이 교회에 모여서 함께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은 각자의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더욱더 조금 더 집중하면서 우리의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찬양을 할 때도 기쁘게 뛰면서 찬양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가 예배를 시작해 볼 텐데 우리의 마음을 정돈하고 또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함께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오늘 예배 한번 시작해 볼까요?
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카운트 start. Yeah. 10, 9, 8, 7, 6, 5, 4, 3.
2, 1, 히즈쇼 worship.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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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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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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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왕이신 주님을 찬양해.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 세상이 부러워하는 나는 주님의 자녀. 왕이신 주님을 찬양해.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 세상이 부러워하는 나는 주님의 자녀. 할렐루야 주를 찬양. 만왕의 왕 찬양해요. 할렐루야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할렐루야 주를 찬양. 만왕의 왕 찬양해요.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또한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장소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며 비록 각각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더욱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으로 인해 기쁨을 고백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또한 방학을 맞이해서 우리 친구들이 그저 집에서 쉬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또한 가족들과 함께 새로운 목표를 삼아 정말 목표를 이루어가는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시간 또한 주님 허락해 주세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 반가워요. 저는 오늘부터 여러분에게 교리를 쉽고 재미나게 알려줄 글로리아 선생님이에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네가 써니구나. 정말 반가워요.
네, 선생님. 근데 제가 진짜 왕의 딸이에요?
왕이 그렇게 얘기했잖아.
근데 난 도무지 믿을 수가 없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난 저 도시에서... 그리고 어제 저를 처음 만났는데 어떻게...
써니야, 왕은 오래전부터 너를 알고 계셨어.
네?
아주 아주 오래전에 말이야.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말이야. 하나님이 빛을 만드셨어. 그리고 하늘과 땅과 바다를 만드셨지. 그리고 땅에 가득 식물과 동물, 나는 새와 그리고 곤충들을 만드셨어. 마지막으로 우리 인간을 만드셨는데 그 방법은 아주 아주 특별했어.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신 거야.
야호, 반가워 친구들. <laughs>
인간을 만든 건 알겠는데 나를 처음부터 알고 계셨다고요?
그래, 하나님은 네가 태어날 때, 자라날 때를 다 지켜보고 계셨어. 왜냐면 너를 사랑하시니까. 그리고 왕의 자녀로 삼으셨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왕은 왕자이신 예수님을 보내서 너를 데려오신 거야.
써나, 괜찮니? 써나, 써나, 써나!
정말요?
그래, 하나님은 널 구원하기 위해 큰 대가를 치르셨어. 그만큼 너를 사랑하시는 거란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 태어났단다.
써나, 우리 왕을 만나러 가지 않을래?
그래, 좋아.
샬롬! 친구들, 한 주 동안 주님의 은혜 안에서 잘 지냈나요? 오늘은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 그리고 특별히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친구들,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이 물건들이 뭔지 한번 우리가 알아볼까요? 세상에는 참 신기한 발명품들이 많이 많이 있죠. 근데 우리가 이 물건들을 보면서 야, 이게 뭐지? 하고 맞출 수 있는지 전사에 한번 퀴즈를 내볼게요. 자, 이 그림에 나온 이건 뭔 줄 알겠나요? 맞아요. 바로 셀카봉이에요. 이게 벌써 나온 지 10년이나 지났다고 해요. 10년 전에 이게 뭐냐고 질문하면 아무도 못 맞췄을 거예요. 2014년도에 이 물건이 올해의 발명품으로 선정되었다고 하네요. 우리 친구들 중에서 2014년에 아직 태어나지 않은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이 그림은 뭘 것 같나요? 우리 과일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잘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렌지를 깎는 칼이에요. 신기하죠? 다른 모든 과일들을 위해서 준비된 게 아니라 오직 오렌지만을 위한 칼이에요. 자, 그럼 이게 뭔지 알겠나요? 우리 친구들이 쉽게 이름을 알기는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전사님도 이게 정식 이름인 걸 이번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알았는데 호버보드 스쿠터라고 한대요. 우리가 세그웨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는 거죠. 우리 친구들도 길에서 자주 보기도 했을 거예요. 전동 킥보드처럼 우리가 타고 다니는 거죠. 우리가 운전 조작을 직접 하지 않더라도 수평을 잘 잡아주고 무게중심을 우리가 앞으로 뒤로 이동하는 것만으로 방향을 조절할 수 있는 거였어요. 신개념 보드이기도 하죠. 자, 이렇게 새로운 물건들을 우리가 볼 때 우리는 궁금해하곤 하죠.
과연 이걸 왜 만들었을까? 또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또 누가 만들었을까? 하고 말이에요. 세상에는 목적이 없이 만들어진 것이 있을까요? 그건 없을 거예요. 생각했던 것과 다른 목적으로 사용되는 물건들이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아무런 이유 없이 만드는 것은 없기 때문이에요. 세상의 모든 물건에는 만든 목적이 있고 또 이유가 있어요. 그런데 비단 물건뿐만 아니라 만물, 모든 것들, 나무도 동물들도 그렇고 우리 인간들도 만들어진 이유가 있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목적이 존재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 세상과 우리 인간을 만드신 분은 누구일까요? 우리 친구들 대답할 수 있죠? 맞아요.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자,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걸 우리가 알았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온 세상과 인간들을 만드신 것일까요? 만약 우리가 왜 태어났는지, 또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면 우리의 삶은 너무 허무하고 또 안개가 우리 눈앞을 가린 것처럼 뿌옇게 느껴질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태어난 것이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의 어떤 계획과 목적 아래에서 된 일인지, 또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의 삶의 목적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성경을 통해서 알아볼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골로새서 1장 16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능력으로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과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과 모든 권세와 지위, 주권, 능력이 생겨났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에 의해 창조되었으며 또 그리스도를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아멘.
이 세상에 창조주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은 모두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만물이라는 것은 온 세상을 이야기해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지구를 이야기한다고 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이 온 세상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고 이야기했어요. 특별히 골로새서 1장 16절에서는 하늘과 땅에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 모두를 만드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창조의 순서를 잘 알고 있죠? 첫째 날 하나님께서는 처음 빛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둘째 날 궁창, 즉 물을 나누어서 하늘과 바다를 만들어 나누셨어요. 그리고 셋째 날 물을 물러나게 하시니까 물이 마르면 뭐가 드러날 수 있을까요?
맞아요. 땅이 드러난 거예요. 물이 있는 곳은 바다가 되고 또 하나님은 지면을 덮을 모든 식물들을 주셨어요. 넷째 날 하나님은 해와 달을 만들었어요. 해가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달이 밤을 주관하게 하신 거죠. 그리고 다섯째 날 하나님은 하늘을 나는 새와 바닷속을 헤엄칠 물고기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여섯째 날 비로소 땅에 사는 동물들도 만드시고 그렇게 모든 새와 물고기, 동물을 다 만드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인간도 만드셨어요. 아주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말이에요. 그 방법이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우리가 설교 전 영상을 집중해서 봤다면 알 수 있을 텐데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지만 특별히 인간만큼은 손으로 직접 빚어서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인간에게만 특별하게 하나님의 생기, 성령이라고 부르는 영을 후 하고 불어 넣어 주셨어요. 우리 인간은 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 만날 수 있고 또 관계를 통해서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게 창조되었어요. 성경은 이 세상 만물이 주님 안에서 또한 주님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창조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이런 생각이 들겠죠? 우리도 세상 가운데 살고 있는데 우리에게는요? 하고 말이에요. 나는 어떻게 존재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그 누구보다 정확하고 계획적인 분이세요. 모든 동물들과 식물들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만들어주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만드셨을까요? 우리가 시편 139편 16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10개월 동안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지금처럼 다 자란 모습이었을까요? 아니에요. 우리는 아주 작은 땅콩보다도 더 작은 모습이었을 거예요. 형질이 다 이루어지기도 전에 라는 이 말씀처럼 우리의 모습이 사람의 모습을 다 갖추기도 전에 우리가 엄마 뱃속에 있을 그 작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고 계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나를 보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또 그뿐만 아니라 우리를 만드신 그분께서 내가 하루도 살기 전에 내 모든 날을 주님의 책에 기록하셨다라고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숨을 쉬기도 전에 또 내가 나인지도 모를 때부터 나를 아시고 우리를 보시면서 지켜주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아까 전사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고 계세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생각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저번 주부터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왕의 자녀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고 우리 자신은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설교 전 영상에서 본 것처럼 써니는 왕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래서 왕의 성에 함께 살고 있으면서 자신 스스로가 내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맞나? 라고 궁금해하기도 했어요. 정말? 내가? 과연? 하고 말이에요. 써니는 왜 이렇게 의심하고 궁금해했을까요? 바로 자신은 죄인이고 또 부족한 존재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써니의 모습 속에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있지는 않을까요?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 혹은 하나님이 나를 아실 리가 없어. 혹은 나는 그렇게 특별한 사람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지는 않나요? 친구들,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해요. 무엇이냐면 우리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리스도의 핏값을 주고 산 존귀한 주님의 자녀들이라는 사실을 말이에요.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아니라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죽이실 만큼 큰 값을 치르실 이유가 없었겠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또 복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우리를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태어나게 하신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온 존재예요. 목적을 아는 삶은 아무렇게나 살 수 없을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무엇인지 바로 안다면 우리가 아무렇게나 살 수 없겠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주님의 사랑을 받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를 보내주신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의 삶도 어떠한 목적이 분명하게 있는 삶이 될 거예요. 바로 주님을 향해 달려가는 삶이 될 줄로 믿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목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삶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라는 것, 우리가 그 이유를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또 우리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함께 배웠어요. 이것을 꼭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나아가 볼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창조하셨고 또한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함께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찬양함으로 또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섬으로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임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늘 지켜주시고 우리 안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